안녕하세요 여러분들, 산책처럼 사주입니다. 어제는 정말 오랜만에 영상을 업로드하지 못했었는데요. 오늘 제가 업로드할 내용은요, 저한테 있어서 구독자분들은 또는 영상을 시청하시는 분들은 스승과 같다라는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어제 그런 일이 있었습니다. 제가 바로 이전 영상, 그 탐구와 연구가 필요하다 라는 이제 영상에 한 분이 감사하게도 댓글을 달아주셨어요. 이제 그 내용은 저의 방향성으로 인해서 이제 명리를 처음 접하시는 분들이 혼란스러워 하실까봐 걱정된다, 우려된다라는 말씀을 해주셨어요. 처음에 그 댓글을 봤을 때에는 사실은 저도 사람인지라 처음에는 반감이 조금 들었습니다. 아니, 나는 뭔가 사람들한테 겁을 주고 약간 사이비처럼 이야기하고 단정지어서 이야기하는 그 사람들이 싫어서 내 유튜브 채널을 개설한 거였는데 왜 오히려 나한테 이런 말씀을 하시지? 해서 처음에는 반감이 들었어요. 근데 다시 찬찬히 뜯어보니 이분께서 무슨 말씀하시는지를 알겠더라고요. 사실 그분 말씀이 전적으로 맞으세요. 제가 가고 싶어하는 저희 채널의 방향이기도 하고요. 그것은 무엇인가 하면요, 자연 속에 나를 보지 말고 자연을 보다 보면 덩달아 자신이 보인다는 겁니다. 덩달아 내가 보인다. 이렇게 말씀드려야 되겠네요. 이걸 어떻게 쉽게 표현드리자면은, 제가 영상에서 자주 드리는 말씀 하나 있잖아요. 뭐 돈 언제 벌까요? 저 뭐 승진 될까요? 취업 될까요? 당연히 중요하죠. 또 명리를 봐가면서 이런 것들도 알아가는 것도 당연히 중요합니다. 인생의 나침반이 되니까요. 하지만 이것만을 보기 위한 명리는 옳지 못하다라는 겁니다. 사실 이 명리라는 거는 단순히 인간의 인생을 논하기에는 너무나 깊이가 깊은 학문이에요. 깊은 학문이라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단순히 인간의 인생을 논하고 그저 내가 뭐 승진할까요? 취업할까요? 이것을 묻기에는 그 그릇이 너무 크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결국에는 그 댓글 주신 분이 주신 그 말씀이 맞아요. 그분께서 이제 무슨 말씀을 하셨냐면은 음과 양을 이해하고 어떤 인문학적인 인문학, 철학적인 사고가 함양이 되어야 된다. 이제 이런 말씀을 하셨는데 사실은 이 말씀이 전적으로 옳으신 말씀이에요. 그리고 저도 어제는 그분하고 이제 댓글을 나누면서 마음이 조금 숙연해지더라고요. 왜였냐면은 저도 사실 명리를 처음 접할 때에는 내 인생이 왜 이런가? 내가 언제쯤에 잘 되지? 그게 궁금해서 시작했던 건 사실이에요. 근데 하면서 어느 순간 저의 방향성은 이쪽을 향해서 가고 있었더라고요. 이쪽을 계속 파게 되고. 네. 그러다 보니까 제가 올해 초에 들어가지고 이제 사주 유튜버들이 어떤 것들이 있나 하고 이제 보게 되었을 때에는 제대로 하시는 분들도 계세요. 근데 또 어떤 분들을 보면은 처음부터 끝까지 전생, 뭐 업보, 과보 막 이런 말씀들을 하시더라는 거예요. 근데 이거는 그 명리를 잘 모르시는 분들한테는 정말 대단히 위험한 얘기거든요. 마치 종교와도 같아져 버리게 되는 거예요. 내가 풀이가 안 되고 뭐가 안 좋다. 그럼 무조건 전생의 업보이다. 과보이다. 어쩔 수 없다. 너의 팔자이다. 분명 인간의 힘으로 할 수 있는 부분이 있고요. 그리고 인간의 힘으로 할 수 없는 부분이 있습니다. 자, 그런데 제가 결정적으로 유튜브를 열심히 해야 되겠다라고 생각하게 된 계기가, 저는 실제로 이 음과 양, 그리고 인문, 그리고 철학적인 사고를 통해서 제가 자꾸 그분 말씀 인용해서 죄송한데 정말 그분이 말씀하시는 거를 공감하고 많이 느꼈었거든요. 나를 알아가는 학문이다. 알아가는 학문이다. 제가 지금 수강생분들한테 늘상 드리는 말씀이 있습니다. 저는 상담하기 싫어요. 가르쳐 드리는 게 좋아요. 단톡방에서도 이제 그런 말씀을 드렸어요. 여기서도 내가 배우는 것이 있고 여기서도 배우는 것이 있지만 상담을 통해서 배우는 것은 나에게 너무나 무겁다. 그리고 너무나 거칠다. 내가 이거를 감당할 수 있을지 모르겠다. 이제 그런 말씀들을 많이 드린단 말이에요. 그분께서도 결국엔 나를 알아가는 학문이고 타인의 인생에 있어서는 그런 방향성을 제시해줘서 올바른 길로 가주게 하는 학문이다라는 말씀을 하셨을 때, 아, 이분은 정말 명리가 깊으시고 명리가 어떤 건지 아시는 분이시며 정말로 어마어마한 그런 내공을 갖고 계신 분이구나 라는 거를 느꼈어요. 제가 이제 다시 원점으로 돌리자면은, 제가 유튜브를 왜 했냐면은 너무 이쪽으로 또 치우친 쪽으로 갔더니 이 사람들이 이 이치도 아직 모르는 상태에서 무조건 전생이니 업보니 과보니 이러면서 마치 종교처럼, 사이비 종교처럼 몰아간다라는 거죠. 그리고 그분들 유튜브 특징을 보면은 대단히 도인 냄새가 나요. 세상을 초월한 듯한, 모든 것을 다 알고 있는 듯한. 저는 모르는 건 모릅니다. 대신에 제가 더 정진하고 공부하고 수행을 해야 되겠죠. 그것은 제가 앞서 말씀드렸던 그 탐구와 연구뿐만이 아니라 어떤 자연의 이치, 그리고 철학적으로 갖고 있는 의미는 무엇인지, 그리고 왜 이런 배경이 나타나게 됐는지, 그 부분이 동시에 진행이 되어야 하겠죠. 그래서 제가 지금 드리고 싶은 말씀은 이제 비단 그분뿐만이 아니더라도 저는 구독자분들이 남겨주시는 댓글들을 보면서 참 많은 것들을 배웁니다. 어떤 분은 제 건강을 걱정해 주시는 데서 따스함을 느끼고, 어떤 분에게서는 그 절박함을 느끼고, 어떤 분들에게서는 뭔가 천진한 그 모습을 배우고 싶어요. 정말 너무나 많은 거를 이 구독자분들을 통해서 저는 배우고 있고, 사실은 제가 이전 영상에서도 제가 요즘은 너무 바빠져서 댓글을 빨리빨리 못 달고 있지만 하나하나 계속 보고 있다 그랬잖아요. 그 모든 댓글을 두 번, 세 번 이상은 봐요. 그리고 제가 이전에 유튜브를 처음 하느라고 그 시스템을 몰라가지고 초창기 때 댓글 달아주셨던 분들 것도 아직도 봐요. 어쩌지 어쩌지 해요. 이제 와서 달기엔 너무 늦었는데 뭐 30 며칠 전 막 이런 거. 그때는 몰랐거든요. 그 댓글 다는 시스템 자체를. 그냥 이렇게 간헐적으로 뜨는 것만 달았는데 알고 봤더니 그게 모든 댓글이 뜬 게 아니었더라고요. 물론 이제 지금은 알고 있죠. 그래서 저한테 있어서 비단 어제 그분뿐만 아니라 여러분들께서 달아주시는 그 모든 댓글들은 저에게는 스승과 같다라는 겁니다. 그리고 이 부분이 제가 지향하는 저의 채널의 지향점이기도 하고요. 제가 여러분들께 그 알량한 지식 조금 더 알고 있다고 이렇게 말씀을 드리지만 저는 여러분들의 스승이 아닙니다. 여러분들은 저를 통해서 여러분 스스로를 보고 계시는 것 뿐이에요. 저도 마찬가지고요. 그러면서 저는 여러분들께, 그리고 여러분들은 저에게 또 스승이 되어주는 그런 관계가 되었으면 좋겠어요. 자, 그리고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그 음과 양의 이치, 그리고 인문학적이고 철학적인 사고가 수반이 되지 않는 명리는 사실 명리가 아닙니다. 그거는 정말 사주쟁이에 지나지 않아요. 점쟁이죠. 제가 예전 영상에서도 그런 말씀을 드렸죠. 그래서 제 입장에서는 이제 제 영상 오랫동안 봐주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저의 어떤 사색적인 영상들이 간혹 있어요. 사색적 영상들이요. 혼잣말 주저거리는.
이런 부분들이 제 입장에서는 이제 이런 형태로 여러분들을 어떻게 하면 내가 인도할 수 있을까? 이제 거기에 대한 어떤 번민과 고뇌였습니다. 하지만 저도 역시 정진하는 입장이고 이 공부는 평생의 끝이 없다라고 생각을 해요. 정진하고 있는 입장이고 원래 아는 사람들이 잘못하면 더 무섭잖아요. 어느 정도 안다고 그것 때문에 취해서 많은 사람들의 인생을 좌우할 수도 있으니 얼마나 무섭겠어요. 그래서 저는 더더군다나 또 정진할 수밖에 없습니다. 꿈속에서도 정진합니다. 그리고 어떨 때는 그 밀도 높은 정진이 저에게 독이 되어서 공부를 가로막기도 하겠죠. 하지만 그 모든 것들은 제가 거쳐야 되는 부분들이고 여러분들께서도 그 과정을 또 거치고 그러면서 더 성숙해지시고 그렇게 됐을 때는 결국에는 그 어떤 운도 나에게 시련을 주는 운이라는 것은 이 세상에 존재하지 않는구나 라는 것을 깨닫게 되실 거세요. 자, 그래서 오늘은 뭐 두서없이 주절거리는 이야기였지만요. 오늘의 결론은요. 사실 저의 유튜브 채널은 어떤 사색, 물론 재미도 있어야 되겠죠. 요즘 시대가 또 시대다 보니 재미가 없으면 또 안 보시잖아요. 네, 그래서 <laughs> 사색과 어떤 재미, 요것들을 통해서 스스로 성찰할 수 있는, 되돌아볼 수 있고, 그리고 가끔 이제 그런 분들 계세요. 댓글로. 아, 우리 엄마한테 잘해줘야 되겠어요. 네, 그게 제가 바라는 겁니다. 스스로 돌아보는 것이요. 그리고 내가 내년에 승진할까는 제가 바라는 것은 아닙니다. 제가 드리고 싶은 말씀은 우리 엄마한테 잘해줘야 되겠다. 아, 내가 그랬구나. 그거를 깨닫는 순간 그 어떤 명리학자들보다도 내가 언제 승진할지, 내가 언제 결혼할지 그런 것들이 비로소 그때서야 비로소 보이시게 된다라는 겁니다. 자, 그래서 저도 마찬가지, 그리고 여러분들도 마찬가지, 저희 서로가 서로를 스승 삼으며 항상 서로의 허물을 짚어주고, 물론 인신공격은 안 되겠죠. 네, 스승 삼으며 서로의 허물을 짚어주고 또 함께 발전해 가면서 결국에는 나를, 아니 나를 알기 전에 자연을, 아니죠. 자연을 알기 전에 가당치도 않지만 이 우주를 어렴풋이 이해하는 그런 사람들이 각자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네, 그래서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가 마무리입니다. 좀 횡설수설한 감이 있지만요. 저의 어떤 깊은 생각이 여러분들께 잘 전달되셨기를 바라면서 이번 영상 종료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다른 날보다 진정으로 감사드립니다, 여러분들. 다른 날도 감사드렸어요. 네.